통일로 가는 징검다리, 겨레말 큰사전 이야기.
먼저 표대에서는 표준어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한글 맞춤법에서의 표준어 개념은 한글 맞춤법 통일안의 표준말 개념과 같습니다. 다만 총칙에서 한글 맞춤법 통일안의 표준말 대신 표준어로 쓰고 있는 점과 현재 중류사회 대신 교양 있는으로 표현이 일부 수정되었을 뿐 그 본래의 개념은 현재까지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북한에서는 문화어를 혁명의 수도를 중심지로 하고 수도의 말을 기본으로 하여 이루어진 언어, 평양 문화어는 지역별 언어적 차이를 초월하여 형성되고 발전된 언어이며 민족어의 온갖 우수한 요소를 집대성한 훌륭한 언어로 정의합니다. 한글 맞춤법 통일안의 표준말 대신 문화어로 용어를 수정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개념도 상당히 수정하였습니다. 즉, 규범어 설정 지역을 서울에서 평양 중심 지역으로 수정하였고, 규범어 설정의 기준이 되는 대상을 현재 중류사회에서 노동계급으로 수정한 것이죠. 게다가 주체 언어 사상이 규범어 정의에 포함되면서 언어의 자율성마저 제한되었습니다.